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자, 예전에 여기 한번 보신 사람도 계실 거예요. 보신 분들도 여기가 제가 그 텃밭 만든다고 그 돌을 이렇게 벌가내고 여기다가 모종을 심어놨는데 지금 그 모종들이 이렇게 컸어요. 저쪽은 방울토마토고 이쪽도 방울토마토 이렇게 이제 주렁주렁 이렇게 났습니다. 그 영양가던 옥수수도 이렇게 키가 저보다 더 크고 이제 옥수수가 났어요. 그게 이 호박은 승준이 엄마가 이제 한 3개 모종 이렇게 심어놨는데 5개를 심었는데 3개 살았어요.
5개 심었어요.
예, 그래갖고 너무 지금 쭉 아래까지 번식해가지고 아주 우리 모종까지 지금 다 먹고 있는 이게 지금 다 올라타고 있어요 지금. 근데 오늘 이제 호박은 이렇게 보통 보면 이 지금 호박이 하나 났잖아요. 보이시죠? 아이고 따가워라. 저기 호박이 지금 이렇게 하나 났어요. 지금 제 주먹만한 호박이 지금 하나 났습니다. 다른 데도 있을 건데 하도 무성해가지고 찾을 수가 없어요. 나중에 찾아야지. 그래서 일단 하나 봤고요. 여기 보면은 이게 호박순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꼬불꼬불한 거 보이시죠?
호박손.
아, 호박손이에요. 손. 예. 호박손인데 이것도 효능이 있고요. 물론 호박잎도 효능이 있고요. 자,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호박잎부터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호박잎에는 엽록소하고 섬유소가 풍부하고 비타민도 많고 여러가지 우리 몸에 유익한 식품이고 또 칼로리도 낮고 섬유질은 많아서 여자들한테 굉장히 좋은 식품이라고 합니다. 또 무엇보다도 이 호박잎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서 우리의 피부와 점막을 튼튼히 해주고 우리 몸의 면역력도 높여주고 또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해서 암을 예방하는 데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호박잎은 주로 쪄서 쌈으로 먹고 하는데 특히 고기 먹을 때 먹으면 굉장히 좋답니다.
아, 우리 집은 저기 참치만 넣어서 싸 먹어봤지 고기는 안 싸 먹었는데 한번 나중에 싸 먹어봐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 호박잎은 여러 가지 성분이 있는데 뭐 칼슘이나 칼륨, 인, 철, 마그네슘, 비타민, 뭐 엽산 이런 것들이 많이 함유가 돼 있어 갖고 첫 번째로는 혈액순환 개선에 굉장히 좋대요. 그 콜레스테롤을 배출시켜주는 칼륨이 풍부해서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 도움을 준대요. 이게 평소 경미한 빈혈이나 손발이 찬 사람들이 이 호박잎을 먹으면 증상이 완화되는 효과도 볼 수 있답니다.
경미하게 손이 이렇게 저린다 그러시면 호박잎을 잡수시면 그게 좀 완화 현상이 좀 안 좋은 게 지금 좋아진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또 다음으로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좋게 해주고 변비도 예방을 한대요. 얘가 또 섬유질이 많아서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되고 섬유질이 많으면 장의 운동을 도와갖고 배변 활동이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잖아요. 그래서 이 호박잎을 먹으면 변비가 좋아집니다. 섬유질이 굉장히 많아서 변비가 좋아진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그냥 그거는 칡잎입니다.
네, 알아요.
예. 이 호박잎에 이렇게 효능이 좋은지 몰랐는데 류마티스 관절염에도 특화랍니다. 예전에 연구 결과에 따르면 류마티스 관절염을 가진 사람들은 만성염증 때문에 지속적으로 근육통하고 관절통 때문에 굉장히 힘든데, 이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는 사람들은 다른 어떤 것보다 비타민 B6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이 호박잎에 비타민 B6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관절염으로 인한 근육과 또 통증을 조절하는데 보충제 형태로도 굉장히 유용하답니다. 이 호박잎이. 그리고 노화 방지에도 좋답니다. 그 외에도 항산화 물질로 피부 세포막도 보호하고 피부 재생 효과도 있고, 이 호박잎을 꾸준히 먹으면 젊어 보인답니다.
젊어져요?
네.
아, 그래서 우리 엄니가 호박잎을 좋아하시는구나.
우리 엄니는 호박잎뿐만 아니라 늙은 호박만 빼놓고 호박은 너무너무 좋아하십니다.
원래 저기 호박 사랑이 크신 분들이 계십니다.
네.
예, 예.
그렇죠. 그리고 또 이 호박을 잎을 먹으면 구강 건강에도 굉장히 좋답니다. 이 호박잎 안에 미네랄 인이라는 게 있는데 치아와 잇몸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 호박잎을 먹으면 치아와 잇몸을 건강하게 도와준답니다. 또 충치를 치료하는 데도 도움이 된답니다.
어우, 좋네요.
그러니까 입냄새가 좀 나시는 분들은 호박잎 섭취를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이 호박잎에 항산화 작용을 한답니다. 그래서 체내에 유해한 산소를 억제하는 역할을 해서 피부 노화 방지하고 피부 미용에도 좋고 항암효과, 성인병 예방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항산화 작용을 하니까요.
호박 잎만 해도 효능이 많네요. 예, 뭐 류마티스 관절염부터 해가지고 변비도 예방되고, 뭐 몇 가지.
그렇죠. 그럼요. 자주 먹은 사람은 효과를 보겠죠. 그리고 이 호박잎을 먹으면 피로회복도 된답니다. 이 호박잎에는 비타민C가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피로회복에 굉장히 도움이 된답니다. 피로하다 하면 호박잎을 좀 싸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호박잎은 그저 쪄서 쌈이나 싸먹는 걸로 생각했는데 찾아봤더니 된장국을 끓일 때 같이 넣어서 먹어도 좋고 이 호박잎으로 수제비를 끓여도 맛있답니다. 그리고 호박잎 전을 부쳐 먹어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우리도 호박 저기 된장국, 아니, 그 잎 된장국 한번 끓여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나는 전 부쳐 먹고 싶은데.
아, 많이 있으니까 마음대로 하세요. 여기 엄청 많습니다.
네네. 다 내 거니까.
네.
네네. 너무 호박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서 욕심껏 심었더니 감당이 안 됩니다, 이제.
네.
그리고 두 번째로 가르쳐 드릴 것이 이 호박꽃을 얘기해 드릴 거예요.
네. 이거 아니고 호박손? 꽃이요?
네, 호박꽃.
꽃은 여기 꽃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호박꽃, 그렇죠.
예, 꽃.
호박꽃은 암꽃이 있고 수꽃이 있는지 있답니다. 수꽃은 따서 꽃차를 만들어 먹어도 되고 전을 부쳐 먹어도 되고 하는데 암꽃은 따지 말랍니다. 왜? 암꽃은 열매를 열려야 되거든요.
네.
이 호박꽃의 꽃말은 해독, 관대함, 포용, 사랑의 용기고, 호박꽃에는 이뇨 효과가 있는 쿠쿠비타신이라는 성분에 아미노산과 흡수가 잘 되는 철분, 당분, 칼로리, 비타민 C 등이 등등등 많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요도의 전립선 수축이 잘 안 돼갖고 배뇨가 어려운 환자를 위한 그런 사람들한테 좋대요. 요도 전립선이 수축이 안 된 사람도 있죠. 그 오줌 잘 못 누는 사람요.
네.
실제로 독일의 생약회사가 이 요도 전립선 이뇨제를 개발했는데 이 생약의 50%가 말린 호박꽃 가루랍니다. 그만큼 호박꽃이 그 요도 전립선 쪽으로는 굉장히 효능이 좋다고 합니다. 아직 봉오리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 호박꽃이 백일해, 구충, 또 독충에 찔렸을 때, 또 디프테리아, 일사병 등에 많이 쓰인답니다. 특히 벌에 쏘였을 때는 잎이나 꽃을 따서 문지르면 효과가 굉장히 좋답니다. 또 호박꽃에는 양분이 농축돼 있고 당이 많아서 그 향과 단맛이 굉장히 좋고, 얘를 차로 만들어서 먹으면 연한 갈색이 나고 맛은 굉장히 구수하고 좋다고 합니다.
말려서 처리를 해야 될까요?
이 그냥 말려서 차를 하지만 요즘은 그 팬 같은 데다가 그 종이 그 한지를 깔고 그 이렇게 덮어서 먹습니다.
덮까요?
이렇게 한 장씩 이파리를 하나씩 하나씩 찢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먹어요.
아, 저 자연에서 봤는데 호박에다가 만두 만들어갖고 먹는 거 봤습니다.
그렇죠. 내가 간단하게 호박 꽃차를 만든 것을 가르쳐 드릴게요. 이 호박꽃이 활짝 피기 전에 싱싱한 꽃잎을 따서 흐르는 물에 적당히 씻어요.
네.
그리고 적당한 크기로 꽃을 잘라냅니다. 이거 통으로 하는 게 아니라 몇 가닥 하나에서 몇 가닥을 좀 찢어내야 돼요. 그리고 그 잘라낸 꽃을 증기에 살짝 찝니다. 너무 오래 찌면 꽃이 뭉개져서 안 되고, 그리고 자연건조, 그늘에서 뒤집어 가면서 말리시면 된답니다. 그 팬에다가 그렇게 익히지 않으실 거면. 그 수분이 많아서 달라붙기 쉬우니까 자주자주 뒤집으면서 그늘에서 말리시면 호박꽃차가 된답니다.
네.
그리고 자기가 말한 것처럼 이 호박꽃은 만두도 해 먹고요. 호박꽃 튀김을 만들어서 먹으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담백하겠습니다. 제가 생각 안 먹어봤는데 담백할 것 같아요, 느낌이.
네. 그렇죠. 이 호박꽃은 간단하게 이렇게 넘어갔습니다. 예전에 우리 요즘은 초등학교라 하는데 저 다닐 때 시골에서 국민학교라 했거든요. 요렇게 자기 학교 그 핀꽃 보여줘봐요.
네.
거기에 꼭 벌이 한 마리 들어가 있어. 그러면 호박 잎을 딱 주둥이 잡아가지고 잎을 뜯어가지고 막 호박잎을 돌려. 그럼 안에서 벌이 기절을 해. 그건 교실에다 갖다 풀어놓고 막 애들 그랬었거든요.
남자애들이 그랬답니다. 예.
그렇죠. 남자애들이 그걸 너무 많이 했어요.
네.
자, 이 다음으로는 애호박의 효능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애호박입니다.
애호박이야? 아우, 지금 그래도 묵직해요.
네, 그렇죠.
이거 여기서 지금 다 찾아보지 못했는데 요거 하나 지금 났습니다, 지금.
아직 여기 못 찾아도 한 7, 8개는 있을 텐데 너무 무성해서 찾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 묵직합니다.
자, 이 애호박은 비타민 A, B, C, 칼슘, 칼륨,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고, 여름이 제철인 이 애호박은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호박은 비타민 A가 풍부해서 눈의 피로를 풀어주면서, 그래서 자기가 애호박을 좋아하는구나. 망막의 기능을 강화시켜주는데 탁월하고 백내장이나 안구 건조증 예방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잘 맨날 먹어도 이게 안구 건조증이 좋은지 몰랐죠?
네, 몰랐죠.
그렇죠. 또 비타민 A 성분은 면역 비타민으로 불릴 정도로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주고 대상포진 완화하고 피로회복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아, 예, 대상포진은 약도 별로 없다는데 애호박 먹으면 또 그렇게 좋다네요.
애호박이. 그렇죠. 아마요. 이 또 애호박에 함유된 칼륨 성분이 체내의 노폐물하고 나트륨을 배출시켜서 몸이 잘 붓는 체질인 부종 완화에 도움도 주고, 또 몸속에 나쁜 콜레스테롤을 제거해서 혈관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어가지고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심근경색에도 도움을 주고, 또 혈관계 질환 예방에도 많은 도움을 준답니다. 그리고 이 애호박은 100g당 38kg로 열량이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가지고 포만감도 주고 장 운동을 원활하게 해줘서 변비 예방하고 아까 내가 말한 것처럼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도움이 된답니다. 가시 있습니다.
예, 입에 가시가 있네요.
네.
보니까 제가 이거 하나 밟아가지고 <laughs> 저기 너무 좁아가지고 이게 찍다가 밟았는데 하나 빼졌는데 여기 뜯을 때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줄기에 날카로운 가시들이 많이 있네요, 호박에는.
이제 장가시 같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또 이 애호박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은 노화와 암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효능이 있어서 피부 미용에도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당뇨병 합병증도 예방을 하고 폐 기능 강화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또 그 애호박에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애호박을 먹으면 치매 예방도 된답니다. 치매 예방도 되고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성장기 어린이나 청소년, 나이 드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효능이 있답니다. 이렇게 많이 먹으면 치매 예방도 되고 다이어트도 되고 기억력 증진도 되고 얼마나 좋아요.
호박은 진짜 애들한테도 많이 먹고 어른들한테도 치매 때문에 예방도 된다니까.
그렇죠.
예전에 제가 저 버드나무 가지고 뭐 그거 끓여 먹고 치매 예방된다고 버드나무가 치매 된다 했는데 이것도 호박도 치매 예방에 좀 도움을 준답니다.
응. 그렇죠. 그렇죠. 굉장히 좋은 식품입니다. 자, 그 애호박이 익으면 늙은 호박이 됩니다. 노란 늙은 호박.
이제 얘가 커갖고 이제 크고 놔두면 이제 늙은 호박이 되죠.
그렇죠.
그때는 또 효능이 틀려져요.
그렇죠.
한번 들어보세요.
그렇죠.
예.
그 늙은 호박의 효능으로는 소화력을 증진시킨답니다. 기본적인 소화력이 향상되고 위 또한 건강해진답니다. 이 늙은 호박을 먹으면. 두 번째로는 노폐물 배출이 좋답니다. 늙은 호박은 이뇨작용을 원활하게 해주는데 도움을 주고 또 방광염 예방도 하고 체내의 노폐물 배출을 원활하게 도와준답니다. 또 혈관 내 쌓여있는 콜레스테롤을 배출함으로써 동맥경화나 혈관관계 질환의 성인병 예방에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또 면역력도 증진하고 붓기 완화, 콩팥 기능도 향상시키고, 그러니까 그 애기 낳은 엄마들 있죠.
네.
나도 우리 승진이 낳았을 때 붓기 제거하라고 어머님이 늙은 호박 즙을 해주셨는데 이 늙은 호박이 그런 게 굉장히 좋습니다.
산후조리할 때, 예.
그리고 또 늙은 호박은 그 임산부한테만 좋은 게 아니라 두뇌 능력 증진도 굉장히 좋답니다. 그 호박의 살보다는 호박의 씨가 나중에 씨도 가르쳐 드릴 텐데 두뇌 능력에 굉장히 좋다 합니다. 그리고 피부 미용에도 좋고, 그러니까 잎을 먹어도 피부 미용이 좋고 애호박을 먹어도 좋고 늙은 호박을 먹어도 피부 미용에는 함께 다 좋습니다. 그리고 그 늙은 호박은 간 건강을, 아우 발음이 막 이상하다. 간을 건강하게 하는 것으로 굉장히 좋다 합니다.
늙은 호박이요?
네.
네, 예.
그 아까도 얘기했듯이 비타민 A가 많이 들어있고 또 비타민 C라는 게 있는데 간의 단백질 세포 점막을 복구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간의 회복에 좋고 또 간 건강을 지키는데 굉장히 도움을 준다 합니다. 그러니까 간이 좀 피곤하다 하신 분은 늙은 호박을 드셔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좀 전에 얘기했듯이 호박씨를 얘기해 드릴게요. 그건 수박입니다.
예. 이 늙은 호박을 먹으려면 그 이제 안에 호박씨를 긁어내잖아요.
그러죠.
그 호박씨가 맛도 고소하고 좋아가지고 섭취하기 굉장히 좋고요. 이 호박씨는 불포화 지방산하고 단백질, 뭐 비타민 이런 것이 등등등 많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몸에 이로운 그 씨랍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심혈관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이 호박씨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오메가3 있죠.
네.
등푸른 생선에 있다는 오메가3가 이 호박씨에 굉장히 많이 있대요. 그래서 심혈관에 굉장히 좋은 효과를 주고 콜레스테롤을 적절하게 조절도 해주고 또 이 콜레스테롤을 조절해주기 때문에 고지혈증하고 동맥경화, 혈압, 고혈압 등 여러 가지 질병이 발병하기 쉬운데 이 호박씨를 먹으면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 당뇨에도 좋답니다. 이제까지 계속 뭐 다른 건 다 효능이 있었는데 다른 거에 없는 호박씨에는 당뇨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인슐린, 그러니까 혈당을 조절해 준대요, 호박씨가. 그래서 당뇨병에도 좋고 당뇨병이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예방과 치료를 같이 해줘요, 그러면? 호박씨가요?
그럼요, 호박씨가.
예.
그리고 이 호박씨는 여성 건강에도 굉장히 좋답니다. 그 에스트로겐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호르몬에 영향을 주는 그런 거요.
네.
그 폐경기가 올 수 있는데 이 에스트로겐이 갑자기 저하되면 또 이 폐경기가 올 때쯤이면 막 그 몸이 안 좋아지고 막 해서 그렇죠.
갱년기에도 좋겠군요. 예.
골다공증의 위험성도 있고 막 하는데 이 호박 씨를 먹으면 폐경기, 생리불순, 골다공증, 아무튼 여성 건강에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호박씨가 의외로 또 여자들한테 좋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호박씨를 먹으면 피부에도 굉장히 좋고요. 어린이들의 아까 그 기억력 증진에도 좋다고 했잖아요. 그거에도 좋고 숙면을 취할 수 있는데도 굉장히 도움을 준다 합니다. 불면증을 완화시키는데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요. 이 호박씨는 전립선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 아까 호박씨가 여자들한테 좋다고 얘기했는데 이 호박씨는 남자들한테도 굉장히 좋다 합니다.
그러죠.
그렇죠.
전립선이 부으면은 보통 50 넘어서 남자들은 전립선이 부어서
그렇죠. 그것이 전립선 비대증.
소변이 잘 안 나오고 불편하고 묵직하고 그러는데, 그것도 호박씨를 드시면 또 전립선에 좋다니까 남성들에게는 희소식입니다. 예.
전립선 비대증 같은 염증 같은 질환도 예방시켜주고 전립선을 건강하게 해준답니다. 호박씨를 먹으면. 그리고 호박씨 안에 있는 아연 성분이 자양강장에도 굉장히 좋아서 남성분들이 섭취하셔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피로회복이 되군요. 네, 피로회복이 좋대요.
근데 주의할 점이 있는데 이 호박씨는 좋다고 너무 과도한 섭취를 하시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가 있으니 하루에 과도한 섭취는 피하시라 합니다.
예. 네, 너무 많이 드시지 말고 적당히 먹을 만큼 먹었다 생각 드시면은 그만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가겠습니다. 우리 신랑이 맨 처음부터 얘기한 이 아이가 호박손입니다.
꼬불꼬불해요.
네, 이 호박손하고 저 호박을 딸 때 우리가 호박만 뚝 따지 않고 위에 줄기까지 따잖아요.
요거요?
예, 이 정도 좀 잘라서 따지 않습니까?
예. 아, 예, 예.
상하지 말라고. 그 위에 부분이 호박 꼭지입니다.
꼭지예요? 예.
네, 이 호박손하고 호박 꼭지를 한꺼번에 가르쳐 드릴게요.
네.
요 녀석들이 효능이 엄청 좋다고 최근에 방송까지 탄 아이들입니다.
아, 예.
예, 이 호박손하고 호박 꼭지는 그 순산한 엄마의 자궁의 피를 먹게 해줄 뿐만 아니라 그 혈관 순환 작용과 다리의 붓기를 빼준답니다.
네, 예. 아, 다리 붓기. 예, 예.
그렇죠. 또 이 호박손하고 호박꼭지 먹는 방법부터 먼저 가르쳐 드릴 텐데요.
네.
이 효능으로는 임산부들이 배뭉침이 있죠.
네.
나도 우리 승준이 가졌을 때 배가 좀 뭉쳐갖고 아프고 했거든요. 배뭉침이 심하거나 출혈이 보일 때 또는 유산기가 있는 것으로 보일 때 아니면 자연유산 방지 목적으로 옛날부터 민간요법으로 이 호박손하고 호박꼭지를 달여서 먹었답니다.
같이 다려 먹는가요?
따로요. 이 효능이 같습니다.
따로. 아, 같아요.
호박손하고 호박꼭지는 효능이 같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많이 날 때는 호박손을 채취해갖고 말려갖고 먹을 수 있는데 호박꼭지는 겨울에 보기가, 아니 호박손은 겨울에 보기가 좀 힘들잖아요.
네. 그러죠.
근데 겨울에도 늙은 호박은 많이 나와 있어요. 그 위에 호박만 덩그러니 있는 게 아니라 꼭지까지 달려 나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것을 동시에 가르쳐 드린 거예요. 둘 다 효능이 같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산 방지에도 좋고 그 임신 중에 출혈이 있을 때도 좋고 배가 뭉칠 때도 좋고 요런 것이 그 같이 효능입니다. 호박손하고 호박꼭지요.
네.
이 먼저 호박손은 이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오잖아요. 더 길게 나오거든요. 이것을 가위로 잘라 가지고 뭐 이 정도면 여기 딱 2등분 해가지고 말려서, 잘 말려가지고 물에 끓여 드시면 된답니다.
그냥 차로 마시는 거예요?
네, 그냥 팔팔 끓이면 안 된답니다. 얘는 그냥 가볍게 끓여서 먹어야 된답니다.
그 물만 먹는가요? 아니면 이 손도 같이 먹는 거예요?
아니죠. 물만 먹습니다.
아, 물만 먹어야 됩니까?
네, 그러니까 물 2리터에 이 호박순 2등분 한 거 있죠.
예. 네. 네.
이 정도 2등분 한 것을 하나, 둘, 셋, 넷, 8등분까지 만들어 가지고 물 2리터에 끓여서 먹으면 되는데, 물이 끓으면 바로 불을 끄고 식혀가지고 그냥 두었다가 먹으시면 됩니다.
네.
절대로 호박순은 절대로입니다. 주의사항이에요. 달여서 드시면 안 된답니다.
팔팔 끓이지 말고 그냥, 예, 넣었다가 물 끓이면 바로 까갖고 다 접수해야 됩니다.
예.
예.
달이시면 안 된답니다.
네, 예.
이 호박 꼭지도 같은 용도로 먹기 때문에 효능은 똑같고요. 이 호박 꼭지는 볶아서 가루를 만들어서 먹어도 되고요. 쌀뜨물에 타서 먹어도 좋다고 합니다. 아니면 호박손을 삶은 뒤 그 물을 마셔도 좋다고 했답니다. 그리고 옛날부터 동의보감에서 임신 중 출혈을 태로라고 하는데, 태아가 불안정해서 복부에 응어리가 지고 통증을 느끼며 출혈이 있으면 급히 호박 꼭지를 삶아서 그 물을 마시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임산부 있는 집은 호박손이나 호박 꼭지가 필수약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 정도 자르시면 돼요. 이렇게 뜰 때 여기 이 정도가 이게 꼭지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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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좀 전에도 얘기했듯이 자연유산이 급박한 상황에서도 이 호박손이나 호박꼭지를 먹으면 좀 태를 안정시켜 주는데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네. 그리고
갑자기 병원 못 가실 상태일 때, 예, 그러니까요.
그죠. 너무 멀 때는 좀 힘들죠.
시골이나 뭐 오지에 있는 분들은, 예, 민간요법으로 사용해도 응급처치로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예.
그렇죠. 이 호박손은 채취하는 시기는 이렇게 호박이 성장할 때 굉장히 많으니까 이때 채취해 주시면 되고, 호박 꼭지는 호박을 수확할 때 굉장히 많이 수확할 수 있답니다. 그때 버리지 말고 잘 보관해 뒀다가 말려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자, 호박이 제가 처음으로 키워본 호박이라서 엄청 귀엽습니다.
그렇죠. 저도 시골에 살았지만 호박을 키운 적은 없습니다. 난 것만 봤지.
아, 저도 오늘도 지금 시간이 오전 8시 반 정도 됐는데 지금 애기 바로 학교 내려주고 저도 산으로 왔는데, 아우, 너무 더워서 지금 손에서 땀이 너무 많이 흐르는데요.
우리도 이러는데 더운 데서 일하신 분들은 얼마나 더 덥겠습니까?
그렇죠.
저희 어머니만 해도 더운 식당에서 일하시고 저도 주말이면 가서 일 도와주는데 정말 덥습니다. 항상 저기 더위 안 먹게 소금을 꼭 섭취하시고 물도 많이 섭취하시고 소금 먹기 싫다 해도 소금기를 좀 많이 드세요. 그래야지 쓰러지지 않고 현기증이 없어요. 자, 오늘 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좋아요, 구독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만 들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